안녕하세요, 야나입니다. 오늘은 메탈릭 플레이 코드 실로 네트백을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실 자체가 굉장히 영롱하고 어, 독특한 느낌을 주는 실이기 때문에 디자인은 가장 이렇게 심플한 네트 무늬로 디자인을 해봤어요. 사이즈는 소지품이 그래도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의 넉넉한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고, 실 자체의 탄성이 적기 때문에 물건을 넣어도 많이 처지지 않고 탄탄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사슬뜨기 기법만 이용을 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도전할 수 있을 만한 아이템이니까 같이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바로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사용한 실은 메탈릭 플레이 코드 칠십 그램으로 두 볼 준비하시면 되고요. 각각 한 겹씩 잡고 총 두 겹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바늘은 오 호 삼 밀리미터 코바늘 사용했고요. 단수링과 가위 그리고 돗바늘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슬 육십일 코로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매듭 하나 지어주시고 여기서부터 육십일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예순, 예순하나, 육십일 코 이렇게 떴어요. 육십일 코 떠, 뜨셨으면 육십일 코 떠준 맨 마지막 코에다 단수링 하나 이렇게 걸고 갈게요. 여기서 사슬을 일곱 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사슬 떠주실 때는 이렇게 조금 사슬 사이즈가 조그맣게 나오게 꽁꽁 떠주세요. 단수링 걸린 데서 다섯 번째 다섯 번째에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네 번째가 아니고 다섯 번째예요. 이렇게 다시 일곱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꼭꼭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여기서부터 네 번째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저 끝에까지 네 번째 빼뜨기를 하면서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렇게 빼뜨기, 빼뜨기도 꼭 붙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네 번째 또 빼뜨기. 이렇게 동일하게 이 끝에까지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저는 저 끝까지 가볼게요. 하나, 이렇게 해주시면 무늬가 열다섯 개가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여기에서 이제 반대편으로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여기서 또 다섯 개, 하나, 둘, 아니 일곱 개, 사슬 일곱 개를 꼭꼭 떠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반대편 빼뜨기 했던 자리에다가 그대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반대편 빼뜨기 했던 자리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저는 저 또 끝까지 가볼게요. 자, 이렇게 맨 끝에 무늬가 왔는데요. 여기서는 사슬을 세 개만 떠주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바늘에 실을 두 번 이렇게 늘어지지 않게 걸어주세요. 걸어주시고요. 단수링 걸렸던 자리에 찔러서 끌고 나오는 실을 짧게 끌고 나오세요. 한 번, 두 개씩, 요 두 올씩, 두 올씩 두 번, 세 번에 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짧게 빼줘야 예쁘더라고요. 이게. 여기서 사슬 일곱 개 떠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사슬을 꼭꼭 떠야 예쁘고, 또 이렇게 빼뜨기 하실 때 빼뜨기도 꼭 붙여주셔야 예뻐요, 이 가방이. 그럼 이제 단수리 옮겨 볼게요. 여기 걸어서 한 두 길긴뜨기 했던 자리 여기다가 걸어주세요. 돌아오시면 또 여기다가 해주시면 돼요. 마무리를. 일곱 개 떠주셨으면 돌려주세요. 이렇게 편물 돌려주시면 여기 처음에 시작했던 자리 있죠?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사슬 머리 위에 이렇게 뒤에 것까지 걸리게, 이렇게 뒤에 것까지 걸리게 해서 빼뜨기를 꼭 붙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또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렇게 뒤에 것까지 걸리게 찔러서 빼뜨기 꼭 붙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네 번째, 네 번째 사슬 머리 위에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이 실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풍덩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도 괜찮은데 이 실은 떠보니까 머리 위에 빼뜨기 해주시는 게 훨씬 이쁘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뒤에 것까지 찔러서 이렇게 빼뜨기를 꼭 붙여주는 게 가방이 떠놓고 나면 훨씬 이쁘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네 번째 머리 위에 이렇게 해서 저는 싹 돌아서 여기까지 와볼게요.
여기 또 네 번째 빼뜨기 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편물 이렇게 돌려서 반대편으로 가시면 돼요. 반대편 첫 번째 무늬 하나, 둘, 셋, 네 번째에도 찔러서 빼뜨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쭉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단이 이렇게 떠져서 이렇게 마무리할 차례예요. 여기 또 단수링 걸리기 전에 걸렸던 이 자리에 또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두 번을 늘어지지 않게 걸어주세요. 그리고 단수링 걸린 자리에 찔러서 또 두 올씩 두 올씩 짧게 짧게 빼주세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에 나눠서 여기가 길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짧게 짧게 빼주시는 게 다 떠났을 때 예쁘더라고요. 그럼 다시 이 자리에 단수링 걸어주시고 일곱 개를 또 떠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네 번째 자리에 또 빼뜨기. 무늬뜨기는 이게 다예요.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변하는 거는 여기, 여기가 첫 번째 무늬, 두 번째 무늬, 이게 한 칸씩 옮겨가면서 마무리가 되죠. 그래서 여기 헷갈리지 않게 시작할 때 꼭 단수링 걸어주세요. 주시고 이거를 스물한 단까지 떠주시면 돼요. 반복해서. 저는 스물한 단까지 떠서 와볼게요. 자, 저는 스물한 단까지 이렇게 떠봤어요. 이렇게 그물무늬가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물두 번째 단에서는 사슬을 세 개를 떠주세요. 두 개, 세 개, 세 개 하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네 번째 그대로 똑같이 빼뜨기로 해주시면 돼요. 일곱 개에서 세 개로 줄은 거예요. 사슬이. 하나, 둘, 셋. 찌르는 위치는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반복해 주실 거예요. 저는 여기까지 뺑 돌아서 여기까지 와볼게요. 자, 여기 두 길 긴뜨기로 끌고 올라왔던데 시작했던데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여기 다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또 빼뜨기로 연결, 그 다음에 스물 이렇게 연결해 주셨으면 일단 단수링을 양쪽으로 양쪽 중심에다가 이렇게 단수링 걸어 주셔야 돼요. 주셔야 되는데 어디에 걸어주는 위치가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때 사슬 쭉 떠서 가잖아요. 여기 밑에 사슬 보면은 이렇게 된 데서 여기가 연결됐던데 이렇게 연결돼서 밑에 이 칸을 따라서 올라가세요. 이렇게 여기가 옆 중심이에요. 이렇게 밑에 사슬 처음 떴던 데를 따라서 첫 번째 칸 여기 이렇게 따라 올라가서 여기 여기에다 이렇게 단수링을 걸어주세요. 걸어주시고 요거 빼놓고 앞에서부터 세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번째 여기다 또 이렇게 걸어주시면 양쪽 중심이 이렇게 잡힌 거예요. 여기서부터 스물세 번째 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물세 번째 단은 일단 사슬을 한 코를 떠주세요. 앞에 구멍에다가 짧은뜨기 이렇게 네 개를 해주세요. 네 개, 또 앞에 구멍에 네 개, 칸마다 다 네 개씩, 짧은뜨기 네 개씩 이렇게 떠주세요. 저기 단수링 걸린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단수링 걸려있는 칸에는 짧은뜨기를 두 번만 해주세요. 두 번만 해주시고 어, 여기서 가방 손잡이를 뜰 건데요. 그냥 사슬이에요. 사슬 백팔십 코를 떠주세요. 저는 백팔십 코를 떴어요. 백팔십 번째 사슬에다가 단수링 일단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어주시고 여기서 사슬 한 코를 떠주세요. 떠주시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단수링 걸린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번째 짧은뜨기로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번째 짧은뜨기로 연결. 이거 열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두 번 했으니까 여덟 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나왔어요. 열 개 나왔으면 단수링 용이 빼주셔도 돼요. 빼주시고 여기서 사슬을 백삼십구 코를 또 떠주셔야 돼요. 백삼십구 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이렇게 실꼬리를 좀 잘라주세요. 쑥 돗바늘에 끼워서 실꼬리 마무리 해줄게요. 뒤쪽으로. 실꼬리 이렇게 사이사이 숨겨주세요.
뒷끈을 이렇게 단수링 걸린 자리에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쑥 빼주셔갖고 원하시는 길이만큼 빼주시면 돼요. 길게 하시고 싶으면 이쪽에서 짧게 마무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돌려서 뒤쪽으로 들어가서 이 사이로 끈을 싹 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끈이 이렇게 양쪽으로 연결이 됐어요. 가볍고 시원한 느낌으로 들 수 있는 가방이 다 완성이 됐어요. 저는 다음에 예쁜 작품 들고 다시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